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섭리 역사입니다. 우리들이 섭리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섭리라는 것은 어떤 일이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원리와 법칙에 의해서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섭리란 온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 일이 그냥 흘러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진행되어 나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 역사라는 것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역사적으로 흘러왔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역사적으로 살펴보는 것은 아주 대단히 광범위하고도 종교적인 계시를 포함한 내용입니다. 특별히 기독교 신앙을 근간으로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린다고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냥 상징적으로만 계시는 아무런 능력도 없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우주를 주재하시고 인간의 길흉화복 등 모든 것을 주재하시는 하나님이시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습니까? 저는 어릴 때부터 아무리 생각해도 신기한 것이 이 지구와 우주 공간입니다. 지구가 공중에 떠서 혼자 돌지요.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24시간이 걸립니다. 또 공중에서 떠서 돌고 있는데 이 지구를 달도 스스로 돌면서 지구를 돌고 있죠. 달이 지구를 한 바퀴 도는데 얼마나 걸립니까? 음력으로 한 달이 걸리죠. 그 지구와 달이 다시 태양을 한 바퀴 돕니다. 그것이 365일이 걸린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태양은 스스로 돌면서 은하계를 한 바퀴 돕니다. 태양이 스스로 도는 자전의 시간은 25일 내지 30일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일정하지 않는 것은 태양이 기체 상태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태양이 기체로 존재하는 것도 얼마나 신비한 일입니까? 불덩이가 꺼지지 않고 계속 돌면서 타고 있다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 태양이 은하계를 도는데 은하계의 길이가 10만 광년이라고 합니다. 10만 광년이라고 한다면은 빛이 1초에 지구를 7바퀴 반을 돌죠. 그렇게 빠른 빛의 속도로 10만 년을 가는 길이니까 어마어마한 거리인 것입니다. 태양이 은하계를 한번 도는데 2억 년이 걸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태양의 나이가 50억 년이 되었다고 하니까 이제 25번을 태양이 은하계를 돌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태양의 나이가 이제 25살이라는 것입니다. 은하계도 우주의 또 다른 중심을 두고 도는데 그것까지는 아직 과학이 밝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돌고 도는 이 지구와 우주가 자신도 돌면서 동시에 중심을 보고 도는데 그것을 자전과 공전이라고 하죠. 그런데 그 돌고 도는 것이 조금이라도 착오가 생기면, 조금이라도 오차가 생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주 지구와 이 우주가 박살이 나겠죠. 한 치의 오차도 0.000mm라도 차이가 발생하면은 지구나 우주는 깨어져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수천억 년간이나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정교하게 도는 이 우주를 보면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 우주의 끝이 없다는 것도 너무 신기한 일이 아닙니까? 어떻게 끝이 없는 것이 존재합니까? 끝까지 가다 보면 분명히 끝이 있다고 봐야 되는데 끝이 없다는 것이죠. 제가 어릴 때 그런 상상을 하면 너무나 신기하게 생각이 되어서 가끔 깊은 생각에 빠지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고부터는 아, 세상에는 내가 다 알지 못하고 내가 다 상상할 수 없는 것들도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정 부분 수긍을 하게 되었죠. 요한계시록에 있는 성경 구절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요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이 말씀에 알파요 오메가라는 것은 그리스어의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처음이자 끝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주의 시작이 또 인간의 시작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시작되었고 인류 역사의 그 끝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있을 모든 역사의 진행과 끝도 하나님의 뜻으로 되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은 사탄이 주관하는 것도 아니고 인간들이 주관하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서만 주관을 하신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알파요 오메가라는 이 말의 뜻은 영원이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하시다 하는 말씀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나는 알파요 오메가라 하고 하신 말씀은 내가 시작하였고 끝도 내가 만들 것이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이고 나와 더불어 인간 세상은 영원할 것이다 하는 뜻이 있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의 모든 일이 오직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만 전적으로 이루어진다고 믿는 것은 기독교적인 신앙의 입장이죠. 특히 이런 입장에서만 성경을 해석하는 기독교 어떤 종파들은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만 된다고 보는 종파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에 보는 성경 구절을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냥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라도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은 아무리 값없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하시는 것입니다. 이 성경 구절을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보잘것없는 참새 한 마리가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다 허락해서 떨어지는데, 귀하디귀한 인간은, 너희들 인간의 모든 일도 내가 다 예정을 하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과연 그렇겠습니까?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만 이루어진다고 믿는다면 너무 예정론에 치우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정론을 깨는 재미있는 이야기로 자동차 운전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은 무조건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다고 예정적인 생각을 하고 위험한 난폭운전을 일삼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운전수가 난폭운전을 하다가 일찍 죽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생사가 이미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으니 아무리 난폭운전을 하더라도 살고 죽는 것이 상관이 없겠습니까? 아무리 하나님 뜻에 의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하지만 인간의 책임에 따라 결과가 달라진다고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운전을 조심하면 아무래도 사고 날 확률이 줄어들고, 그러면 사고로 죽을 확률도 줄어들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지만 인간의 책임 또한 포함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이야기 하나 더 해드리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아는 어떤 장로님 가정의 2세 아들이 지금 30 몇 살인데 길을 가다가 넘어져서 자신의 지갑이 맨홀 옆에 작은 구멍으로 빠져버렸어. 그 맨홀 뚜껑을 열고 빠진 지갑을 주우려고 거꾸로 엎드려서 맨홀로 손을 뻗다가 그만 거꾸로 빠져서 1m도 안 되는 물속에 빠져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 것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 일어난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요사이 전국교회가 정심원 특별정성과 더불어 40일 하계 전도를 시작했는데 동대구교회도 9시 기도회도 동대구교회에서는 하죠. 그 기도의 기도문에서 제가 적어놓은 것이 있습니다. 정성을 드리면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성은 사탄에게 선전포고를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정성을 드리면 그날로 사탄과 전쟁을 치른다고 생각을 하고 임해야 합니다.
사탄이 그렇게 생각하고 덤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도 정성을 들이면 그 정성으로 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인가 하는 시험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도 정성 들이는 사람을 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성 들일 때는 항상 조심했어야 되고 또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어야 됩니다. 다시 이야기를 잇자면 너무 심한 예정론자도 안 되지만 또 운명론자의 생각도 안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운명적으로 정해져 있다고 믿는 것도 옳지 않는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동양 철학은 운명론적인 사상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운명이 정해져 있어서 그 운명대로만 살게 된다는 것이죠. 얼마든지 사람의 책임 분담에 의해서 인생의 운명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인간 책임 분담을 잘하고 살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역사적으로 나누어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기 전의 섭리와 인간을 창조하신 후의 섭리, 그리고 인간이 타락한 후의 섭리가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기 전에 하나님의 섭리는 어떠했습니까? 인간이 만들어지기 전 하나님의 섭리는 절대적인 하나님만의 주장 주관으로만 진행되어 왔을 것입니다. 성경 창세기에 보면 하늘이 생겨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로 하늘이 만들어졌고 땅이 있으라 하는 말씀 한마디에 땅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관으로 된 것입니다. 그때는 오직 하나님의 뜻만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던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이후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창세기 2장 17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동산에 있는 나무 열매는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따먹어라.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만은 따먹지 말아라. 그것을 따먹는 날 너는 반드시 죽는다. 이 말씀을 보시면 인간을 창조하시기 전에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치리를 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 외에 어떤 주장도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나 처음으로 창조하신 인간인 아담이 창조된 이후에는 이렇게 인간의 책임 분담을 주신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모든 것은 내 마음대로 해도 좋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따먹지 말라. 인간의 책임해야 되는 책임 분담을 주신 것입니다. 그 말씀은 인간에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격도 주셨고 또 이것만은 너희 의지대로 지켜야 할 책임을 동시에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만의 의지만 존재하다가 인간의 의지가 등장한 것이죠. 그 말씀을 바꾸어 말한다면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하는 모든 행위나 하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는 행위도 하나님 마음대로 못하게 하시거나 간섭하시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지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의지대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도 간섭치 못하시는 인간의 책임 분담으로 인간이 책임하느냐 책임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섭리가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인간이 그 책임을 못하고 타락하여 버리자 하나님의 섭리도 또다시 바뀌어졌던 것입니다. 인간 타락 이후에는 또 다른 하나님의 섭리가 존재하였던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인간이 타락한 후의 섭리를 통일원리에서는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섭리입니다. 이것을 구원 섭리라고 하죠. 또 하나의 섭리는 인간이 주관하는 섭리입니다. 이것을 복귀 섭리라고 합니다. 구원 섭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타락하여 지옥에 빠진 인간을 타락하지 않은 원래 인간으로 구원하는 섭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본 섭리인 것이죠. 그리고 복귀 섭리라는 것은 타락한 인간이 타락하기 전의 인간으로 되돌아가는 어떤 행위를 복귀 섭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입장에서 보는 섭리인 것입니다. 인간 타락 이후의 섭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책임과 인간의 책임이 합해져서 진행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각 상황에 따른 하나님의 섭리가 다 다르게 존재하였던 것입니다. 인간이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의 섭리, 인간이 창조된 후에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의 섭리가 다 다르게 진행되었다는 것을 일단 전제로 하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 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무엇으로 구원 섭리를 해나오셨습니까? 종교를 세우셔서 구원 섭리를 경륜해 나오셨던 것입니다. 종교마다 제각각 자신의 종교로만 구원에 이른다고 가르칩니다. 기독교는 다른 종교의 성읍이 아무리 위대하다고 해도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가르칩니다. 무슬림은 마지막 선지자인 무함마드의 메시지에 의해 구원에 이른다고 하고, 불교에서는 부처님의 가르침 외에는 성인이 없다고 선언을 합니다. 모든 종교의 창시자가 자신의 종교가 최고의 진리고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라고 주장한다 하는 것이죠.
그러나 가정연합의 가르침은 종교는 각 시대마다 하나님의 필요에 의해서 그 시대의 중심인물인 성인을 불러 종교를 세웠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 중심인물들을 불러서 각 민족과 문화를 이끌어서 언젠가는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왕국을 이루도록 하셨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4대 성인이라 일컫는 예수님, 부처님, 공자님, 마호메트님을 비롯하여 힌두교, 유대교 등 모든 종교가 마찬가지로 각자의 사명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참부님 말씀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예수, 석가, 공자 그리고 무함마드 등을 역사적 성인이라 하는데 역사상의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표준해서 그들의 전통을 이어받기 위한 노름을 했기 때문에 종교를 중심 삼은 문화권이 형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 땅에 태어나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이냐? 그 사람들이 땅 위에 살면서 행복하게 그런 노름을 하고 간 사람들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도리어 우리보다 그들 모두는 평민보다도 더 불행한 길을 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왜 그렇게 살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 본인을 따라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바라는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세계를 향해서 그것을 따라 살기 위해 그런 생활을 하고 간 사람들입니다. 역사상의 모든 성인들이 참으로 어렵고 힘든 길을 걸어가셨는데 왜 그런 길을 스스로 마다하지 않고 가셨는가 하면 자기의 본인을 따라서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위해서 살기 위해 그런 길을 가셨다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씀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그 시대의 성인은 어떻게 했느냐 하면 인간들이 가야 할 참된 길을 가르쳤습니다. 성인은 그 시대의 백성들을 위해서 앞으로 올 세계를 가르쳤지만 무지한 백성들은 알아듣지 못했던 것입니다. 너무나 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 시대의 주권자들은 성인을 잡아 죽이고 핍박하고 몰아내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성인들을 보내주셨지만 그 시대의 백성들이 무지해서 다 알아듣지 못했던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알아듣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시대의 주권자들, 즉 힘 있는 자들이 성인을 잡아 죽이고 핍박으로 내몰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어 하나님의 뜻을 이 지상에 설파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니까 처음에는 기적을 행하고 하는 예수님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팔을 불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를 외치면서 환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누가 가장 예수님을 핍박하였습니까? 그 시대의 율법을 많이 배운 제사장들과 율법사들이 반대를 했던 것입니다.
그 힘있고 배운 자라 불리는 그 사람들이 주도하여서 유대 백성들을 동조케 했던 것입니다. 로마의 빌라도 총독이 그렇게 예수님을 자신이 죽였다는 자리를 벗어나기 위해서 살인마이자 온갖 흉악한 죄를 저지른 바라바와 예수님 중에 한 사람을 풀어주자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안 됩니다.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를 십자가에 처형시킵시다 하고 외쳤던 것입니다. 지금 또 재림 메시아신 참 부모님을 가장 핍박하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부모님이 가장 아꼈던 자식들이고 참부모님께서 가장 아낀 제자들이었던 것입니다. 누구인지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만 자신들이 영광을 받을 때는 따르고 환영하다가 자신들이 영광을 받지 못할 것 같으니 핍박을 하고 배반을 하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세상 인심이라고 하기도 하고 신앙을 하는 사람들도 무엇인가 덕이 될 만하면 하나님을 믿고 덕이 안 되면은 교회를 떠나버리는 것이죠. 말씀집에 나오는 성인들을 설명한 말씀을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4대 성인을 역사적으로 모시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라든가 석가모니라든가 공자라든가 혹은 무함마드라고 있는데 그들에게 집이 있었습니까? 그들에게 좋은 집이 있었습니까? 그들이 동네를 갖고 살아봤습니까? 가는 곳곳마다 욕먹고 죽이려고 하니 쫓겨다니는 신세가 되었는데 무엇이 위대합니까? 예수님은 공중에 나는 새들도 깃들 곳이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위대한 사람입니까? 공자님은 이웃집 개라고 했습니다. 얻어먹고 다니니 말입니다. 언제 취직해서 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얻어먹이며 돌아다니니 동네 개라고 했던 것입니다. 또 석가세존은 그때 왕의 아들로서 나라도 있고 집도 있고 모든 것이 있었지만 그걸 다 싫어했습니다. 그걸 다 버리고 나와서 산중수도를 한 것입니다. 산에 가서 은둔 생활을 시작한 거기서부터 석가모니의 출발이 벌어진 것입니다. 집도 없고 나라도 없이 죽어간 그 사람들을 지금에 와서 왜 추앙하느냐? 위대한 역사적인 인물이라고 왜 자랑스럽게 생각하느냐? 그들의 위대한 정의가 과거나 지금이나 다르겠습니까? 미래에 달라지겠습니까? 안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역사적인 성인들이 이 땅 위에 오셔서 하나같이 다 고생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따뜻하게 맞아주지 않는 가운데 외롭고 쓸쓸한 길을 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 길을 가셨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그런 길을 가셨던 것입니다. 통일교 교리선 원리 강론의 종말론에 나오는 말씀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복귀 섭리의 목적이 무엇이겠는가? 그것은 본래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었던 선의 대상인 천국을 이루는 것이다. 원래 하나님은 인간을 지상에 창조하시고 그들을 중심하고 먼저 지상 천국을 이루려 하셨다. 그러나 인간 시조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그 뜻을 이루지 못하셨기 때문에 복귀 섭리의 제1차적인 목적도 역시 지상 천국을 복귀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섭리 역사를 하시어 최종적으로 이루고자 하셨던 것이 지상 천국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초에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을 창조하실 때의 목적도 지상 천국을 이루고자 하셨던 것이고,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시어 이루고자 하셨던 목적도 또한 지상 천국을 이 땅 위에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지금 신앙을 하는 이유도 지상 천국을 이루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들이 이 지상의 삶을 사는 이유도 지상 천국을 이루기 위해서 산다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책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종교를 세우고 수많은 성인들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 하시고자 하셨던 일이 이 땅 위에 지상천국을 건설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상을 잘 다스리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지상천국을 만들어야 하는 것이 우리들의 책임인 것입니다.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을 믿어서 천상천국을 갈 수 있다고 하지만 결국은 천상천국도 지상천국이 만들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지상천국은 하나님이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인간들 마음대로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결국은 하나님과 인간의 합작품으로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책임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인간들이 서로를 사랑해서 행복하게 잘 살아가는 지상 천국을 만드는 것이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